청사 위치 등을 놓고 홍역을 치른 광주 전남 행정통합 특별법안. 이번에는 특례 조항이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특히 문화체육관광부와 농림축산식품부 등 정부 부처를 이전한다는 내용에 시선이 쏠리고 있습니다.
광주 전남의 여러 요구를 법안에 최대한 담아 발의를 준비하는 상황인데요. 광주 전남 통합 법안이 대전 충남 통합 법안과 함께 추진되고 있는 만큼 협의 과정에서 손질이 불가피하다는 전망도 나옵니다. 첫 소식 유승용 기자의 보도입니다.
문화체육관광부와 농림축산식품부를 특별시 구역으로 이전해야 한다. 지역 국회의원과 시도지사가 작성한 전남광주특별시 특별법안에 담긴 조항입니다. 정부 부처 이전을 의무화하는 내용입니다. 공공기관을 신설하거나 추가 이전 시 특별시장이 요구하는 기관을 우선 배치하도록 했고, 농업협동조합 중앙회 본부를 옮기는 것도 별도 조항으로 포함했습니다. 이 같은 특례를 포함해 특별법안에 담긴 전체 조항은 사백육십 개. 각종 특례 요구가 많아지면서 최초안보다 삼십 퍼센트 넘게 늘었습니다. 선택과 집중보다는 요구사항을 최대치로 넣은 겁니다.
우리는 어찌됐든 줄기차게 요구를 해야죠. 정부가 한 삼을 하면 우리는 한 십을 요구를 하고, 음, 서로 딜도 하, 좀 하고 뭐 해서 최대한 많이 얻어내야죠.
하지만 민주당 입법추진단 검토 과정에서 지역 간 형평성 등을 고려해 일부 법안 수정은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당장 정부 청사가 있는 세종시와 한 권역이나 다름없는 충청권 국회의원들이 정부 부처와 사전 협의를 강조하고 나섰습니다. 대전 충남 시도의회 의장단도 정부 부처 이전 요구에 선을 넘은 것이라고 날을 세웠습니다.
문체부와 농림부가 광주 전남으로 뭐 내려와야 된다 이런 내용이 있다고 그러는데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고 이거는 단호하게 절대 반대합니다.
민주당은 정책위 차원에서 부처 협의를 거쳐 빠르면 내일 광주 전남과 대전 충남 두 개 특별법안을 당론으로 발의할 계획입니다. KBS NEWS 유승용입니다.